프로축구 광주에프씨가 부산을 일 대 영으로 물리치고 K리그 클래식 잔류를 확정지었습니다. 광주에프씨 소식 전해드립니다. 광주에프씨가 K리그 클래식 잔류에 성공했습니다. 하위 스플릿 첫 번째 경기인 부산전 승리로 확정된 결과입니다. 올 시즌 후반기에는 체력 한계에 부딪혔던 광주에프씨. 얇은 선수층과 잇단 부상이 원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부산전에서는 부상 선수의 복귀와 함께 회복된 조직력으로 안정적인 공수를 선보였다는 평가입니다. 이로써 강등권 부산과 승점차는 십사 점, 단 네 번의 경기를 앞둔 광주에프씨는 남은 일정과 관계없이 최소 십 위를 확보했습니다.
아, 특히 이날 그 양쪽 풀백의 그 오버래핑을 자제를 하면서 수비의 두터움을 우선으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실시했으며 그 선발 라인업의 송승민을 원톱으로 기용한 것이 이날 경기의 결정적인 승리 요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지난 시즌 K리그 챌린지에서 극적인 승격으로 광주 월드컵 경기장을 감동의 도가니로 만들었던 광주에프씨가 이번 시즌에는 승격팀의 최초 클래식 잔류라는 새 역사를 써낸 겁니다.
어, 올 시즌 어느 시즌 때보다도 그 열악한 그 환경과 조건 속에서 어, 잔류를 일궈낸 성적의 쾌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시즌 전에는 강등 일 순위로 거론될 정도로 아, 모든 면이 취약하고 열세였지만 그 남기일 감독과 선수들의 조직력과 정신력으로 아, 모든 팀들에게 맞받아치면서 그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갖고 최선을 다한 결과의 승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올 시즌 강등 후보로 꼽혔던 광주에프씨. K리그 클래식 무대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몰아왔던 승격팀 광주에프씨가 끝내 잔류에 성공했습니다. 씨엔비 뉴스 김현아입니다.